오늘은 제 꿈을 살고 계시는 어느 부부의 아름다운 주택을 거품없이 취득할 수 있는 직거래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해발고도 오백 미터에 자리 잡은 오늘의 집은 토지 면적이 무려 팔백구십오 평에 해당하는 곳이라 텃밭이나 과수목을 관리하며 조용한 환경 속에서 거주할 수 있고, 대지 위로 건축된 본채와 별채의 상태 또한 너무나 좋은 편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본채의 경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주택이 아닌 목재와 황토벽돌로 마감된 고급 자재를 사용함은 물론이고, 해발 오백 미터에 자리 잡은 데크에서 바라본 조망은 한 폭의 수채화나 다름없어 지친 마음을 달래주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러니 텃세나 발전기금 따위에 대한 걱정 없이 조용하면서 혐오시설 없는 위치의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수수료나 거래에 대한 문제가 없는 직거래 물건을 확인하고 부담 없는 가격대로 몽땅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창에 대박집이라고 남겨주세요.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안전하면서 저렴한 직거래 물건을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토지 경계가 상당히 넓은 편이라 현장 안내를 시작하기 전 대략적인 토지 경계와 안내 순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는 이렇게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본채와 별채가 건축된 곳에서부터 시작해 오늘의 주인공인 건물을 먼저 확인하고 아래편에 위치한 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아래편에 자리 잡은 마을을 지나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까지 연결된 국유지 정식도로입니다. 도로가 아주 넓다고 말씀드릴 순 없으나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와 접한 곳이라 도로에 관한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미터 폭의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들어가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별도 대문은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대지 경계를 따라 경계가 표시되어 있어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확인하기 쉬운 편이었고, 소유자분과 약속을 잡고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 아무런 걱정 없이 가격과 위치를 확인하고 소유자분과 직접 통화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물건 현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대문을 따라 들어가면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에 포함된 본채와 별채를 가장 먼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별채의 면적은 그리 큰 편은 아니지만 예전에 민박집을 운영하셨던 곳으로 허가는 모두 받아두셨기 때문에 농어촌 민박집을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재난배상책임 보험만 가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 민박집을 운영하실 수 있고, 바로 옆으로는 본채로 이용 중인 아름다운 주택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래편을 마당에서 아래편을 내려다보면 대략 칠백 평 이상으로 이루어진 텃밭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정말 제대로 관리해 주신다면 걱정 없는 전원생활을 영위할 수 있으니 걱정하실 부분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현장에서 상세한 건물 현황을 살펴보기 전 드론 영상을 통해 건물 목록과 현황부터 체크해보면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본채와 별채, 그리고 바로 옆으로 위치한 창고로 구성되어 있으며 창고를 제외한 모든 건물들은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가 존재하고 근저당권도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의 등기를 보유하고 있어 직거래로 진행하시더라도 문제될 만한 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우선 별채와 창고로 이용 중인 건물부터 먼저 확인해 볼까요? 마당에서 정면으론 커다란 지하수 관정과 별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깊은 산속에서부터 발원돼 흘러내려오는 샘물은 식수로 활용하고 백이십짜리 지하수 관정은 다용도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샘물을 집까지 보내주는 모터가 고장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에 특별한 상황에서는 생활용수로도 이용할 수 있게 조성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민박집으로 등록되어 있는 깔끔한 현황의 별채가 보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차양을 설치해 둔 건 물론이고 외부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 좋았습니다. 물론 면적은 십일 평 정도로 그리 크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손님들이 하룻밤 지내고 가시거나 지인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엔 충분하며 건물의 내부 또한 아주 깔끔한 현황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진 않을 듯합니다. 우선 별채의 구조는 경량철 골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삼월 구일로 건축된 지 십사 년의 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완전 신축이라고 볼 수 없는 연식이지만 소유자분의 꾸준한 관리 덕분에 내부 마감재의 상태도 너무나 좋고 바닥도 울퉁불퉁한 곳 없이 잘 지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들 걱정하시는 지붕 누수 또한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거실을 살펴보면 천정에 달린 에어컨과 노래방 기계도 보이고 냉장고와 주방 설비, 화장실과 방으로 구성된 구조인데 이 정도 면적이라면 여기를 본채처럼 이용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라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방 또한 상부장, 하부장이 모두 설치되어 있어 수납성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건물 난방은 화목 보일러를 이용하며 취사는 집 뒤편으로 연결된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는 상황인데 안전을 위해서라도 인덕션으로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론 욕실이 위치합니다. 공간이 엄청 넓다고 말씀드릴 순 없으나 면적 대비 이 정도 공간이면 준수하다 볼 수 있고 환기창 또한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옆으론 방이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은 민박집 운영을 잠시 멈춘 상황이라 장롱을 가져다 두셨지만 장롱을 정리해준다면 조금 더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내부 벽체 또한 모두 황토로 조성된 곳이라 황토찜질방 부럽지 않은 현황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민박집이나 에어비앤비로 이용하셔도 좋긴 하지만 그에 따른 수고스러움도 동반될 수밖에 없으니 편안한 노후를 꿈꾸고 계셨다면 민박집을 계속 운영하기보다는 취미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더욱 좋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별채 옆으로 위치한 정자와 창고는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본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별채 옆으로 위치한 본채의 경우 면적은 육십이 점 칠 제곱미터 십구 평에 해당하며 구조는 조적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삼월 구일로 지정되어 있어 별채와 건축연도가 동일합니다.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 아름다운 조망은 물론이고 남쪽과 동쪽으로 커다란 창문이 개설되어 있어 일조량 또한 전혀 아쉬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조적조로 건축된 건물이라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조적벽돌도 당연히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셨고 내부에는 경기도의 유명한 황토업체에서 직접 공수하신 황토벽돌로 마감되어 있어 들어오는 순간부터 힐링되는 느낌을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인 병풍 같은 조망도 살펴볼 수 있는데 다른 곳에 비해 거실 창문을 훨씬 더 크게 빼두셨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에어컨 없이 창문만 열어두셔도 아주 시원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재로 만들어두신 발코니의 상태도 너무나 좋으니 태양이 너무 뜨거울 때는 밭일을 잠시 멈추고 여기서 식사도 하고 휴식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내부를 살펴보면 위층에 자리 잡은 다락방의 면적까지 모두 더해 열아홉 평에 해당하기에 아주 넓다고 볼 수는 없지만 별채 또한 모두 포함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면적에 대한 아쉬움이 아주 크게 느껴지진 않았고 별채와 마찬가지로 본채의 상태 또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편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진 않을 듯합니다. 여기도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이뤄진 주방이 위치하며 여기는 인덕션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좌측편으로 안방이 보이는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넓은 면적을 보여주고 여기에도 창문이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에어컨 없이 문만 열어두셔도 충분하고 물론 방 내부에도 모두 황토벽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도 모두 화목 보일러를 이용하는데 기름 보일러를 설치하면 기름 보일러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전해들었고 욕실 또한 별채보다는 훨씬 더 넓고 상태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편으론 다용도실도 위치합니다. 보통 다용도실이라면 조금 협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세탁기를 비롯해 여러가지 물건을 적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이용하기 좋은 면적이었고 반대편으로도 공간이 이어집니다. 이제 거실에 자리 잡은 계단을 통해 다락으로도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계단은 조금 협소한 편에 속하지만 계단을 따라 조금만 올라오면 생각보다 넓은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지붕에 경사가 존재하는 상황이라 양옆으론 조금씩 낮아지긴 하지만 정중간은 백팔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를 보여주니 양옆으론 수납장을 설치하고 중앙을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주거 공간에 대해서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아래편에 펼쳐진 엄청난 현황의 텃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곳이라 약간의 경사가 있긴 하지만 경사가 그리 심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텃밭을 이용하기엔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대지를 제외한 남은 두 필지를 모두 텃밭으로 이용 중인 상황이라 텃밭으로 이용 중인 면적만 무려 칠백 평이 넘어가니 면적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습니다. 다시 현장으로 내려와 현황을 확인해보면 시멘트로 포장된 마당에 개설된 돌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되는데 상당한 비용을 들여 경지 정리는 물론이고 토지 사이사이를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계단도 만들어 두셨기에 텃밭을 이용할 때 별다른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토지상에는 차광막을 씌워둔 하우스와 창고도 확인할 수 있는데 농사를 짓기 위한 농기구와 창고 또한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정말 몸만 오셔서 바로 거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내려온 곳에서 다시 물건을 둘러보면 대파와 양파, 땅두릅, 머루, 오디 등 정말 다양한 수종들이 식재되어 있는데 지금은 물건을 내놓으신 상황이라 잠시 멈추신 상황이지만 그래도 아주 깔끔하게 조성해둔 곳이기 때문에 다시 활용하시는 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듯합니다. 그리고 토지 경계를 따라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확인하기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옥한 땅이라 볼 수 있는 곳이라 호두나무를 포함한 여러가지 수목 또한 성장을 너무 잘하는 곳이니 걱정하실 부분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래편으로 내려가는 계단을 따라 조금만 더 이동하면 쉼터처럼 사용할 수 있는 커다란 소나무가 보이는데 여기서부터는 아래편에 자리 잡은 오백 평의 토지 경계가 시작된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로도 수많은 과수목과 복분자, 꾸지뽕 등이 식재되어 있어 관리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편으로 내려오면 엄청난 면적의 텃밭이 펼쳐지는데 토지의 방위 자체는 동향에 가깝지만 사방이 막힘없이 탁 트인 곳이라 일조량은 엄청난 편이고 여기에 위치한 농기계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으니 마음 편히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풀이 많이 자란 상황이라 정확한 현황을 살펴볼 수 없는데 이곳은 모두 밭으로 활용하던 곳이라 경지 정리만 한번 해주시면 곧바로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고 아래편 경계를 따라서는 수많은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 편이라 어느 정도 걱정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장에 방문해 보시면 또 다른 느낌을 전해주기도 하니 단순히 영상으로 보기보다는 현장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현장에서 대략적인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조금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의 상세한 경계를 확인하고 현장에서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까지 아주 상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포함된 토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세 필지로 구성된 해당 물건은 직거래로 진행 중이라 당연히 한 필지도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지별 현황을 살펴보면 건물들이 건축된 대지는 백육십삼 평, 남은 두 필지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이백십팔 평, 오백십사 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전체 토지 면적은 팔백구십오 평에 해당하고 토지의 용도지역은 모두 생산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도 아무런 문제없이 취득할 수 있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농지가 두 필지 포함되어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한데 직거래로 진행 중인 물건이니 충분한 여유를 갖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토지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약간 경사진 편이라 평탄하지 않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현장에 방문했을 때 아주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 이쪽으론 현재 자풀에 뒤덮인 상태지만 예전에는 모두 텃밭으로 이용하던 곳이라 대체로 평탄한 구간을 보여주는 곳이니 여기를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집 뒤편에 자리 잡은 도로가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된 곳이라 도로에 관한 문제가 없고 도로폭이 조금 좁은 편이긴 하지만 소유자분께서 도로 경계를 따라 오디나무를 식재해 두신 상태라 위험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니 도로 문제에 대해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건물 현황을 확인해보면 별채와 본채는 영상에서 살펴봤으니 지금 표시되는 곳에 자리 잡은 창고를 확인해보면 창고 안쪽으로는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정자가 보이는데 정자의 상태는 그리 좋다고 볼 수 없어 어느 정도 보수한 뒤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별채 옆으론 커다란 면적의 창고가 위치하는데 창고 내부의 상태가 좋은 건 물론이고 자리 잡은 저온 창고와 각종 농사에 필요한 물건들까지 모두 포함된 상태고 가장 안쪽에 위치한 곶감 깎는 기계 또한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정말 다른 것들을 준비할 필요 없이 몸만 오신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물건의 모든 내용을 정리해둔 표를 보면서 상세히 전달드리겠습니다. 직거래로 진행 중인 해당 물건은 경상북도 김천시 부항면에 위치합니다. 현재 소유자분께서 직접 거주하고 계신 상황이라 소유자분과 통화 후 현장에 방문해 주시길 바라며 위성지도를 통해 상세한 입지를 분석해보면 주변으론 김천, 구미, 칠곡, 대구, 성주, 무주, 영동 등이 위치합니다. 해당 물건은 김천에서도 부항면에 위치한 곳이라 시청까지는 대략 오십 분 정도가 소요되기에 시청까지 접근성이 좋지 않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편에 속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하고 자차 기준 한 시간 삼십 분 내로 이동할 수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대략 자차 기준 십오 분 정도 거리에 하나로마트를 이용할 수 있어 간단히 장을 볼 때는 그리 불편하지 않으며 삼십 분 정도만 이동하면 전북 무주군에 위치한 대덕산장터도 이용할 수 있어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전원생활도 가능합니다. 물론 주변으로 병원이나 약국 등 의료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게 사실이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선 충분히 감안하고 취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집 주변을 둘러보면 아래편에 자리 잡은 마을을 지나 조금 더 깊숙한 곳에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마을과 떨어진 곳에 위치하는 곳이라 터세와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지만 마을분들과 어울리고 싶다면 충분히 어울려 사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발고도 오백 미터 높이에 위치한 곳이면서 주변으로 축사나 고압선 등 혐오시설도 없는 곳이라 집 주변으로 아름다운 전원주택들도 많이 건축되는 곳인데 지금 표시되는 곳으로 아무것도 없이 토목공사된 토지가 평당 이십만 원에 거래됐다는 점을 감안해보면 현재 토목공사가 완료됐고 모든 건물까지 포함한 가격이 평당 십구만 원에 취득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건물은 공짜의 땅값 정도로 취득하는 것과 다름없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 앞까지 이동하는 도로를 확인해보면 아래편에 위치한 왕복 이 차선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표시되는 곳까지는 왕복 이 차로를 유지하고 있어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도로폭이 조금씩 좁아지는데 좁아진다 해도 기본적으로 삼 미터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진출입할 땐 별다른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잠시 멈춘 구간에서 내비 안내가 종료될 텐데 당황하지 말고 계속 직진한 뒤 얼음골 펜션 안내판이 적힌 곳에서 좌회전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내리막을 통해 내려가면 됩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다리를 건너게 될 텐데 지금은 다리가 이 미터 폭으로 상당히 좁은 편이지만 올해 말까지 다리를 확장하겠다는 시청의 확답을 받아놓은 상태라 앞으로는 조금 더 넓은 곳을 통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얼음골이라 불리는 아주 시원한 계곡과 굴도 확인할 수 있으니 무더운 여름에 주택 구경 한번 하시고 시원한 곳에서 잠시 쉬었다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도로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여기는 도로가 조금씩 좁아지기도 하는데 그래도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면 충분히 적응할 만한 면적이었고 올라가다 보면 샘물을 주택까지 공급해주는 물탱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경계입니다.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별반 차이가 없고 주택은 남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어 일조량 또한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집 뒤편으로 묘지가 보이기도 하는데 드론이나 위성지도를 통해선 확인할 수 있지만 주택보다 훨씬 더 높은 곳에 위치한 곳이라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마주치는 곳은 아니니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매물표를 보면 토지는 전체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면적은 팔백구십오 평이고 모두 생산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포함 내역은 쉽게 이야기해서 가전제품을 제외한 모든 것들이라 보시면 되고 에어컨은 필요하시다면 소유자분과 협의하시면 됩니다. 상세 내역을 보면 전기 모두 인입되어 있고 해발고도 오백 미터에 위치하나 통신 문제도 없습니다. 그리고 넓은 텃밭에 위치한 조경수와 과수목 등은 당연히 전부 포함이고 농기계와 농기구 또한 전부 포함이니 정말 몸만 오시면 됩니다. 수도의 경우 생활용수는 깊은 산 속에서 발원돼 흘러오는 깨끗한 샘물을 사용하며 농업용수는 지하수를 활용하는데 워낙 물이 깨끗한 곳이라 지하수를 생활용수로 사용해도 문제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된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평당 십구만 오천 원 정도가 되기에 가격에 거품이 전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어느 정도 협의 또한 가능하다 하니 꼭 현장에 방문해서 소유자분과 이야기 나눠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교통 및 주변 환경, 물건 설명 또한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조금 더 안정적인 계약이 필요하시다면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부동산 소장님이나 법무사님을 모셔와도 되고 아시는 분이 없다면 주인분께서 해당 토지를 매입할 때 도와주셨던 법무사도 소개해드린다 하니 걱정 없이 둘러보시길 바랍니다.